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주혜경 부동산입니다.
네, 오늘 new face가 오셨습니다.
네, <laughs> 잘 부탁합니다.
<laughs> 네,
부동산 언니 주혜경입니다.
우리 주혜경 에이전트예요? 아니면 에이전트?
저는 associate broker예요.
어, 네.
네, 오늘 온 지역은 커밍에 있는 active adult community인데요.
네.
제가 집을 찬찬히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네.
네, 보시면서 중간중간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네, 네, 여기가 입구니까 한번 가보시죠.
들어가 봅시다. 네.
네, 저희가 지금 입구부터 들어와 있는데요. 일단 이 집의 특징은 보시면 문이 되게 길어요.
네. 어, 그렇네요.
이 문이 길다는 거는 ceiling이 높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ranch house가 ceiling이 낮아서 좀 답답해요. 일 층이기 때문에.
네.
근데 이 단지들은 ceiling이 높기 때문에 ranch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음, 좀 덜 답답하고 시원시원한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음.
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오피스로 쓰시는 데인데 빛도 잘 들고 굉장히 예쁘죠? 창문이 두 개로 돼 있어가지고 네, 충분히 햇빛도 들어오고, 네. 보면 이렇게 창문 있고 closet 있고, 근데 여기는 이제 방인데 지금 오피스로 지금 꾸며놓은 거예요.
네.
네. 자, 보시면 이제 ranch house니까 방이 일 층에 다 있어요. 그리고 여기 full bath 있고, 여기 second bedroom을 들어가 볼까요? 보시면 second bedroom 이렇게 꾸며져 있고요. 여기 closet도 한번 도어 한번 보여주실래요? Closet door도 굉장히 <laughs> 길죠?
네, 진짜 높아요, 천장이.
네, 높고 여기 보시면 second bedroom인데도 closet 되게 spacious하고, 네.
음.
여기는 이제 여기 한번 먼저 소개시켜. 여기가 지금 garage가 될 저기거든요. 지금은 sales office로 쓰고 있어요. 네. 여기 이제 뚫리면서 이제 garage가 two-car garage.
음,
그리고 여기 한번 와보실래요? 여기가 이제 third bedroom. 여기는 그냥 이렇게 sales center 이제 디스플레이 장소로 지금 쓰고 있는데 여기가 another 방이 되는 거죠. 사실은 여기는 오피스 개념이에요. 왜냐면 창문은 있는데 closet이 없어가지고 오피스로 쓰시면 여기가 정말 main office인 거죠.
음,
네.
그렇죠.
지금 여기서는 이걸 방으로 카운트를 안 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여기가 이제 laundry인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laundry가 있고 laundry가 closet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굉장히 편하죠?
아,
이게 어르신들이 사시니까 동선을 최대한 편하게 많이 안 움직이실 수 있게 바로 closet laundry에서 빨래 하셔가지고 여기 바로 <laughs> 거시면 되니까.
네. 그럼 여기가 큰 방으로 이어지는 거겠네요.
네, 여기가 이제 마스터로 이어지는데 여기 walk-in closet이에요. 보시면 굉장히 넓고 다 이것들이 빌트인이 돼 있어요.
음,
네, built-in closet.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안방이거든. 안방에 master bath. 요새는 다 통유리로 많이 하잖아요.
고, 고급스럽다.
그죠? 응. <laughs> 이제 bathtub 있고 여기 이제 여기 색깔이 요새 트렌드잖아요.
음,
Gray 예쁘죠? Bluish gray 같이 이렇게 하고 이제 여기 granite countertop 있고.
일부러 옷도 이런 식, 이런 색 입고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죠?
<laughs> 예?
맞췄어, 맞췄어. <laughs> 여기가 이제 family room 나가는 거예요.
네. 아,
보시면 이제 fireplace 있고 여기 이제 bookshelf 있죠? 이게 다 업그레이드예요.
네.
이 집은 이제 이 model house는 다 업그레이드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model house처럼 하려면 listing price에서 사만 불에서 오만 불 정도 더 add하면 요런 디자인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보시면 이 집의 특징이 창문들이 되게 많아요. 다 창문이 많고 여기도 창문이 세 개나 있고 그러니까 빛이 전반적으로 다 들어와요.
어, 네. 뒷마당도 한번 볼까요?
네, 거기 마당도 되게 cozy하고 네, 여기는 covered porch예요. Patio.
네.
네, 여기까지 extend 돼가지고 되게 넓죠?
어,
네.
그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 보면 부엌이 너무 예쁘죠? 이게 지금 요새 특징이 big island.
아, 뭔가 단단해 보이는데요?
Quartz, 이게 quartz예요.
음, 예.
네, 이게 이 island를 할 때 이렇게 고정을 시키는 게 있고 그냥 갖다 붙이는 게 있어요.
예, 예.
근데 이거는 지금 완전 붙박이 이제 곧, 곧 하신 거고, 어떤 아일랜, island는 이렇게 여기에 그 dish하는 거 있잖아요.
음, 그쵸.
설거지하고 뭐 이러는 게 있- 있고 개수대가 있는데 이 집은 여기가 있어요.
음,
그래서 여기를 온전히 그냥 식탁으로.
음, 통짜로.
네, 그래서 another 그냥 뭐 식탁 안 놔도 될 정도로 여기로 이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여기 또 보면은 extra storage가 있어가지고 네, 요런 데 다 수납하시면 돼요.
음,
음, 요새 이제 거의 하얀색으로 많이 하시니까 하얀색으로 하면 그냥 깨끗하죠.
예,
네. 그 다음에 요새 또 backsplash 특징이 헤링본. 이렇게 지그재그로 하는 backsplash가 많이 유행이어가지고 그런 디테일들이 좀 예쁘죠?
예.
네.
그리고 가스레인지도 <laughs> 다섯 개.
네. 네. <laughs> 여기도 있고.
음.
이 단지도 지금 세 개밖에 안 남았어요.
아, 그래요?
네. 엄청 빨리 지금 팔리고 있어가지고.
옆에 콘도 쪽은 좀 많이 짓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콘도 쪽은 많이 짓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inventory는 세 개 있고 아직 이제 permit이 안 나온 랜, 그러니까 lot은 있죠.
네.
만약에 원하시면 그게 이제 언제 release 될지는 몰라요. 근데 요거 세 개가 팔린 다음에 release 되니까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여기 보시면 팬트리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까요?
어,
팬트리가 엄청 넓어요.
아, 진짜 크다.
그래서 안으로 쭉 들어가서 거의 walk-in pantry죠. 네.
부엌, 부엌이랑 거리는 좀 있네요.
너무 네. <laughs> 부엌 여기가 이렇게 동선이 연결되니까 음, 거리가 없, 있는 건 아니지.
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 정도는 걸으셔야지. <laughs> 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음, closet도 있고 자켓 같은 거 들어오실 때 거시면 매력적이죠, 집이.
예, 예,
네, 일단은 문이 크고 기니까 천장이 높고 집이 시원시원해 보여요.
예,
네. 지금 일 층은 다 봤는데요. 원래 ranch house가 일 층에만 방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여기는 근데 일 층에 방이 세 개가 있고 이 층에 옵션이, 옵션으로 지을 수가 있어요.
다락방.
네, 다락방처럼 로프트라 그러죠.
예.
그래서 이 집은 옵션으로 방하고 화장실이 full bath가 있는, 그래서 ranch임에도 불구하고 second floor 같은 느낌이 나니까 훨씬 더 좋죠.
오, 음, 모두가 원하는, 예.
맞아요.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양보하기도 싫고.
너무 너무 사랑에 빠지실 거예요. <laughs> 자, 여기가 이제 로프트 공간인 거죠. 되게 넓죠?
예.
여기가 이제 another 거실이고, 보시면, 여기 보시면, 네, 방이 있어요.
아, 방이 또 따로 있네요. 대박.
네. <laughs> 너무 예쁘죠?
예.
여기 한번 보실래요? 여기는 지금 오피스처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작업실 이렇게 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여기도 물론 방이니까 closet도 이렇게 다 이렇게 있고 이렇게 예쁘죠?
그렇고. 예.
음.
랜치 하우스는 이게 있어야 돼, 다락방.
네, 그 다음에 여기도 화장실 한번 소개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Full bath.
이 정도는, 이걸 이 층 집 아니에요? 이 정도면?
그쵸? 이 층 집이죠. 네, 너무 뭐 손주분들 오셔, 오시면 할머니 집에.
네.
어. 근데 이제 active adult community 특징이 어, 그러니까 너무 어린 아이들이 오래 머물 수는 없어요.
음.
게스트로 왔을 때.
네.
그래서 그걸 에이치오에이 이제 해서 아마, 아마 일주일? 길어봤자 일주일 정도밖에 못 stay 할 거예요.
음.
뭐 그런 것도 감안하시고. <laughs> 여기도 또 보시면 창문이 이렇게 넓게 있어서 view가 너무 좋죠.
어.
네.
제가 집을 짓고 클럽하우스라는 데 처음 와봤는데, 여기는 도대체 뭐 하는데요?
네네. 여기는 에이치오에서 이제 관리하는 건데, 여기 사시는 거주민들께서 여기 이제 자연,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이제 수영장 있고, 여기 media room도 있고요.
예. 예. 음.
여기 보시면 피트니스 센터도 있어요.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까요?
아, 그래요? 예.
Anytime they want, they can use it.
스물네 시간?
네, 스물네 시간은 아닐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왜냐면 security 문제도 있으니까.
예.
여기 보시면, 여기 한번 따라와 보실래요? 네.
와.
여기는 보시면 media room. 여기 앉으셔서 이제 티비도 보시면서 담소도 나누실 수 있는.
네.
네.
장기 뜨고 바둑 뜨고 그러시겠네.
그렇죠. 몇 분들은 체스 두시겠지? 네.
네.
<laughs>
오케이. 와, 근데 여기서 보니까 또 뭐 산장 같아요.
네, 너무 ceiling이 너무 예쁘죠?
스키장에 온 것 같은.
네. 이렇게 여기가 이제, 음,
여기서 살아도 되겠다, 형.
그냥 여기서 이제 친구분들 많이 사귀시는 거죠, 뭐.
어.
여기 사시고. 약간 이렇게 그 미니바처럼 이제 뭐 이렇게 바 같은 것도 있고, 이렇게 dishwasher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뭐 하시고, 뭐 설거지도 하실 수 있고.
네. 음.
네.
네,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운동하실 수 있게, 그러니까 어디 나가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여기 사시면.
음.
이제 운동하시러 어디 가는 것도 요새 코로나 때문에 귀찮으시잖아요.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운동하실 수 있게 트레, treadmill도 있고, 보시면 러닝머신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자전거도 있고, gym ball도 있고, 뭐 있을 거 다 있죠?
네. 아.
<laughs> 티비 보시면서 티비도 두 대나 있어요.
오.
팬도 있고. <laughs> 이렇게 충분히 운동하실 수 있게 건강 관리도 하시면서, 네, 수영장도 있고 하니까 또 이제 다음에 수영장 보여드릴게요.
음. 아, 밖에 또 이렇게 수영장으로 연결돼 있네.
사이즈는 굉장히 넓죠.
네.
네. 하시고 저쪽에 보시면 바베큐 그릴도 있어요.
참 잘 돼 있다.
너무 힐링 될 것 같지 않아요?
네.
이 커뮤니티에서 다시 설명을 해드리면 여기는 gate 커뮤니티고요.
네.
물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안전하죠.
네.
그 다음에 수영장 있고요.
음.
그 다음에 클럽하우스 있어요. 클럽하우스 안에 피트니스 센터 있어요. 그래서 운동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에이치오에이피가 이백 불 정도, 이백 불이고 여기 tax가 이천 불 정도니까 일 년에 senior tax exemption 되니까 tax도 너무 좋죠.
아. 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건너편에 콘도 보시고 저희가 콘도에 대해서 몰랐던 사실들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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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상 부동산 언니 주혜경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